정호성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이 출석을 했는데요. 정호성 전 비서관은 매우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대통령도 차명폰을 썼다. 이렇게 주장해서 국민적 충격을 준 상황인데요. 네, 오늘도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전 과정을 취재하고 있는 오마이뉴스 이슈팀 선대식 기자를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기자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연일 고생이 많습니다.
네.
<laughs> 예. 자, 우선 정호성 전 비서관 얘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박근혜 대통령도 차명폰을 썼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네네. 차명폰은 결국엔 대포폰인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명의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명의의 핸드폰을 썼다는 건데요.
네. 네네.
우선은 어제 이제 정호성 전 비서관 출석을 했고, 국회 쪽에서 먼저 질의를 이제 증인신문을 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먼저 정호성 전 비서관한테 대포폰을 썼냐라고 하니까 정호성 비서관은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대통령도 대포폰을 썼느냐라고 하니까 정호성 전 비서관은 그렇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아주 순순히 얘기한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그냥 작정하고 얘기를 했다. <laughs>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닌 거, 숨기지 않고 사실대로 다 얘기를 한 셈인데,
<laughs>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말이죠.
예.
대통령이 왜 대포폰을 썼을까요?
예, 그 뭐 좀,
헌법재판관들은 이해를 하시던가요?
아, 네. 우선은 좀 국회 쪽에서 물어봤을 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게 뭐 보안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굳이 뭐 어느 정권이라고 하지 않아도 이게 도감청 논란이 있지 않았느냐, 이전부터.
보안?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과 통화할 때 뭐 굳이 이제 도감청에 대한 우려라기보다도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좀 대비를 해서 이렇게 대포폰을 서로 나눠 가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헌법재판관들도 좀 이해가 안 간다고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뭐 야당
그러니까요. 청와대는 청와대 공용폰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공용폰도 있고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 뭐 야당 시절은 뭐 100번 양보해서 뭐 집권 세력으로부터의 그런 위험이 있다라고 한다 치더라도 지금 현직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대통령이. 그러니까요.
현직 대통령을 누가 도감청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헌법재판관들도 이게 이해가 안 간다.
이게 도감청을 누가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누가 도감청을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봤더니 정호성 전 비서관은 갑자기 북한 얘기를 슬쩍 꺼내더라고요.
누가? 주체가. 아, 예. 북한이요? 북한이 도감청 한다고요?
네. <laughs> 그랬더니 헌법재판관이 더 이해가 안 간다. 아니, 그 정도로 허술하냐라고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 예.
아니, 어떻게 대통령이 다른 나라, 특히 북한으로 도감청을 당할 수 있느냐라고 하니까, 이제 정호성 전 비서관 좀 말을 바꿔서 그냥 관행적으로 썼다.
예. 예.
이렇게 좀 얼버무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불리하면 북한이군요.
네, 뭐, 네,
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요. 도감청 그러면 그동안엔 국정원이나 뭐 이런 정보기관에서 민간인 사찰 의혹, 그리고 뭐 지난번에 작년에 있었던 국정원의 이제 도청 RCS 프로그램이 발각이 돼서 논란이 됐었죠.
네, 네, 그렇죠. 보통 국정원이죠. 네, 네, 예, 예,
뭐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국정원이 도감청을 한다. 대통령 폰도 <laughs> 할 수 있다. 에?
<laughs> 예, 예, 네, 네, 그러게요.
국정원이 역린이네요. 이거 완전히. 예?
네,
그래서 대통령이 통화할 때 혹시 몰라서 위험성에 대비해서 대포폰을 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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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다. <laughs> 이런 걸 만천하에 얘기를 한 겁니까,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청와대가 그동안 대통령은 대포폰을 쓰지 않는다.
네,
이런 입장을 일관해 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거 완전히 정면 배치되는 주장이에요.
네. 이게 그러니까 뭐 좀 오래된 얘기입니다. 이미 이제 지난해 11월에 그 이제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제 국회 긴급 현안 질문에서 그 뭐 이제 장시호 씨, 그러니까 최순실 씨 조카죠.
네. 맞습니다.
장시호 씨가 대포폰을 만들어서 박 대통령에 전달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었거든요.
네.
청와대는 아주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지급받은 전화기가 있다.
네.
그거 말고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고요. 특히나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게 대포폰을 사용했다는 건 너무 터무니없다. 이게 성형시술 의혹 제기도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대포폰 의혹까지 제기됐는데 이 근거 없는 의혹 제기가 도를 넘고 있다.
네.
자중하길 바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정연국 이제 대변인 말입니다.
네.
언론을 향해서도 이게 안민석 의원 주장 중심으로 쓰지 말고 청와대 반박도 얘기 써라, 팩트 위주로 써달라 이렇게 강하게 압박을 한 상황입니다.
네. 네.
참 지금 보면 좀 너무나도 황당한 그런 얘기인 거죠.
네. 자, 정호성 전 비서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네.
청와대 비서관의 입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대포폰을 쓴 게 확인이 된 겁니다.
네.
그동안 청와대가 그럼 거짓말을 해온 겁니까?
네네. 예, 예. 뭐 그렇다고밖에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특히나 뭐 단순히 부인한 것도 아니고요.
네.
성형시술 의혹과 함께 이게 터무니없다, 근거 없는 의혹 제기다 이렇게 이제 공격적으로 반박을 했거든요. 좀 이런 걸 보면 뭐 청와대에서 정말 작정하고 의도적으로 거짓말했다고밖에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참 도대체 국민들을 상대로 청와대 대변인이 한 말이 전부 거짓말이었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정말 어디까지 가야 되는 겁니까?
네, 네,
박근혜 정권 참 황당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죠.
예, 예, 네, 네,
정 전 비서관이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최순실 씨에게 그동안의 여러 문건들을 건넸다, 유출했다 이렇게 스스로 자백을 한 상황인데요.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대통령 측 대리인단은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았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다고요?
예, 예.
이게 네.
<laughs> 이제 정 전 비서관이 이제 본인의 형사재판에서도 이제 모든 걸 좀, 그러니까 검찰의 공소 제기 사실에서 모두 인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검찰이 태블릿 PC에서 이제 받은 그 모든 문서에 대해서도 정 전 비서관은 모두 인정을 했거든요.
네.
오늘, 그러니까 어제 탄핵 심판정에서 똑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최순실 씨한테 이제 문건을 유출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최순실 씨한테 이제 의견을 물어봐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네.
건건이 이렇게 이 문서를 최순실 씨한테 주라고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는 대통령 뜻에 따라서 했다 이런 건데요.
네.
근데 이제 대통령 쪽에서는 대통령 대리인단에서는 이제 대통령 뜻에 따라서 문건을 유출했다 여기에는 별로 이제 주목하지 않고요. 대통령이 건건이 지시하지 않았다.
네.
이거에만 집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들어서 결국에는 정 전 비서관의 발언 내용은 대통령이 건건이 지시하지 않은 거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네.
그렇군요. 이게 다툼의 여지가 있긴 한데요. 어찌됐든 정 전 비서관의 경우에는 지난 시기 청와대에서 그리고 또 그 이전부터 박근혜 대통령을 보좌해 왔던 비서이기 때문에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억지 논리를 펴는 수 있는 가능성 이것도 좀 있겠죠, 그죠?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
예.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은 정 전 비서관의 이런 발언은
네.
결국에는 대통령이 거짓말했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 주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이 첫 번째 대국민 담화 때인가요? 그때 이제 최순실 씨로부터 보좌진이 완비될 때까지 잠시 동안만 홍보 문구나 이런 말씀 자료에 대해서 도움을 받았다라고 했거든요.
네. 그래요, 맞아요. 예. 네.
하지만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검찰 공소제기 사실과 정 전 비서관 인정한 거에 따르면 2006년 초까지 이제 문서가 유출이 됩니다. 이제 그것도 단순히 말씀 자료가 아니라 국정원장이나 이런 차관 인선안, 이런 중요한 인선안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대통령이 보좌진이 완비될 때까지 최순실 씨로부터 홍보 문구에 대해서 도움을 받았다라고 했었는데요. 이게 거짓말인 게 이제 드러난 거죠. 네.
실제로 이제
네.
구속
네, 네.
영치기간이 길어지면서 속속 자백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장시호 씨.
네, 네. 장시호 씨.
<laughs> 예, 장시호 씨가 계속 이모하고 법정에서 눈길도 마주치지 않으면서 나는 빨리 나가고 싶다.
네. 네. 네.
네. 모든 건 이모가, <laughs> 네네.
모든 걸 다 이모가 시켜서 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정호성 전 비서관 그리고 안종범 전 수석도 실제로는 지금 다 자백을 하고
네. 네. 대통령의 지시에 의한 것이다 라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전부 세월호 참사 당일 얘기도 나왔습니다.
네. 네.
굉장히 궁금한 거죠.
네.
세월호 7시간 동안 도대체 대통령은 무엇을 하고 있었냐.
네, 네.
이 여전히 미스테리한 상황이에요.
네. 네. 우선은 정 전 비서관의 위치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정 전 비서관이 청와대에서 무슨 일을 했느냐, 이런 걸 봤을 때 정 전 비서관은 대통령한테 보고되는 모든 문건을 이제 정 전 비서관이 받아서 프린트해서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네.
물론 이제 밀봉을 해서 대통령한테 직접 가는 것도 종종 있지만요.
네네. 네.
어쨌든 대부분의 문건을 정 전 비서관이 보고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 전 비서관이 세월호 참사 때 그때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지가 이제 청와대나 대통령의 인식과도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네. 네. 네.
그 점심, 그러니까 <clears throat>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당일 점심 때의 풍경을 정 전 비서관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홀가분한 마음으로 식사하면서 청와대 직원들과 얘기를 했다. 우리 정부에서, 그러니까 우리 정부, 박근혜 정부죠. 우리 정부에서 행정안전부를 안전행정부로 바꾸고 안전을 중시했는데 사고 나도 제때제때 구조하는구나, 이런 대화를 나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미 TV에서는 10시 반에 세월호가 사실상 침몰한 모습이 계속 생중계되고 있었고요.
네.
물론 11시부터 잠깐 오보, 그러니까 전원구조 오보가 있었지만 바로 또 내려져 있었고요.
네.
그래서 전 국민이 이제 세월호 승객들이 과연 생사가 어떻게 될지 이런 궁금해한 상황이었는데 정작 국정의 컨트롤타워인 청와대의 박근혜 대통령의 최측근 비서관은 점심을 아주 홀가분하게 먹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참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네.
예, 지금 아직도 바다에 있는 9명의 미수습자 가족들이 팽목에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대통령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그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을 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여유롭게 식사하시고, 그랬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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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이 점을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정말 답답한 마음이다.
네.
이런.
그리고 정 전 비서관의 또 발언 하나가 저는 좀 이제 가슴에 꽂혔는데요.
네.
정호성 전 비서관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당시에 대통령이 필요한 긴급 조치를 모두 다 했다.
네?
모두 다 보고받고 필요한 긴급 조치를 다 했다. 대통령이 모두 보고받고 모두 지시를 했다.
대통령이 당일 필요한 긴급 조치를 다 했다.
네, 네.
다 했어요?
<laughs> 모든 국민들이 당연히 새누리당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청와대 정부의 초동 대처가 미흡했기 때문에 큰 사상자 났다는 거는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정 전 비서관은 필요한 긴급 조치를 다 했다라고 했고 국회 쪽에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다시 한번 물어봤거든요.
네.
정 전 비서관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이게요, 지금 세월호만 그런 게 아니고요. 세월호는 정말 우리 역사에서 두 번 다시 발생해서는 안 되는 정말 엄청난 참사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메르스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지금 AI 초동 대응이 제대로 잘못돼가지고 이 상황이 사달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말을 이렇게 초동 대처를 당일 긴급 조치를 다 했다.
예, 예. 네. 네. 네.
이렇게 대통령 편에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은 아마 국민적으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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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김상률 교육문화수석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박근혜 대통령이 참 나쁜 사람, <laughs> 나쁜 사람이라고 지목했던 노태강 전 문화체육관광부 체육국장 그리고 진재수 전 과장 이 사람을 승진시키라고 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예. 좀 이해가 안 가시죠?
네.
나쁜 사람이라고 하면서 좌천시켜 놓고, 이제 승진을, 네네, 이렇게 했는데요.
또 승진시키려라. 사람 가지고 장난하는 겁니까?
<laughs> 근데 이 승진이라는 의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정말 열심히 잘하니까 승진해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정확한 워딩, 그러니까 김상률 전 수석이 대통령으로부터 들은 정확한 워딩은요, 승진을 시켜서 산하단체 임원직을 찾아봐라.
네.
그러니까 산하단체로 내보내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문체부에서 잘라라 이런 뜻인데요.
네.
근데 직접 이제 지시할 때는 승진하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보통의 상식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리고 김상률 전 수석의 당시 인식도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요.
네.
김상률 전 수석은 당시에 사표 강요, 부당한 해고로 생각하지 못했다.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 두 사람이 나쁜 사람이란 얘기로 듣고 좌천됐고 이렇기 때문에 나중에서야 이게 사표 강요라는 걸로 알고 깨달았지 그 당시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재판관들도 좀 이게 이해가 안 간다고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아니, 당신이 이게 청와대 대통령의 수석비서관인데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걸 그대로 문체부에 전달했느냐.
네. 했다는 거냐. 예, 예, 예.
이게 이해가 안 간다고 했지만 김 전 수석은 자신 잘 몰랐다. 그냥 그 대통령의 워딩을 그대로 이제 문체부에 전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나는 영혼이 없는 공무원이다.
네. <laughs>
<laughs> 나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 공무원이다. 그냥 투사가 된다.
네, 네.
예?
네.
이런 거를 막 얘기하는 건가요?
네.
저는 이게 사람이 말이에요. 어떤 상황이 되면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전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린아이들도, 3살짜리 어린아이들도 지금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뭘 요구해야 되는지 다 아는데, 하물며 어른이, 그리고 청와대 수석이 <laughs> 나는 모른다, 대통령 지시바 그대로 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끄럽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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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네. 네. 그러게요. 네, 네.
저는 참 이런 지식인의 태도, 이런 태도가 대한민국을 오늘날 이렇게 만들었다.
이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무책임한 태도.
아니, 이게 국가 수반이자 행정부의 수반의 최측근 수석 비서관이 이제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는 게 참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예? 네.
물론 뭐 아시겠지만 김상률 전 수석은 차은택 씨의 외삼촌으로서 차은택 씨가 추천해서 이제 그 자리에 들어갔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글쎄요, 뭐 대학 교수를 하고 정말 수석 비서관의 자리에 있는 사람인데 글쎄요, 이런 인식조차 없었다는 게 좀 뭐 이해가 안 갑니다.
네.
네.
제가 별명을 하나 짓겠습니다.
네.
김상률 전 수석. 참 부끄러운 지식인.
<laughs> 네.
<laughs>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네, 맞습니다.
진짜. 이게 뭡니까?
네네.
예, 창피한 줄 알아야죠.
네네. 네, 그렇죠.
교수님이. 예.
네.
아이고, 참. 그나저나 김상률 전 수석이요. 박근혜 대통령이 조성민 전 더 블루케이 대표, 조성민 더블루케이 대표를 만나봐라.
네네. 네네.
연락처까지 직접 줬다면서요.
네네.
연락처를 주면서 김수석 이 사람 좀 만나보세요.
네.
왜 그런 거예요?
네.
아니, 그리고 이렇게 꼼꼼히 챙겼군요.
<laughs> 그러게요.
예?
그 우선은 WK가 어떤 회사인지 다 아시죠?
네.
그 이제 최순실 씨가 만든 회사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K스포츠 재단이 이제 정부의 지원이나 이런 걸 통해서 돈을 버는 걸로 돼 있었는데요.
네.
다시 이제 WK가 그 K스포츠 재단과 이제 협약을 맺어서 그 돈을 이제 가져오는 이런 구조로 돼 있었습니다. 그 쉽게 말해서 최순실 씨가 돈을 버는 통로인데요.
네. 네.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김 전 수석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스포츠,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스포츠 마케팅 회사가 있다.
네.
그래서 들어보라라고 한 겁니다. 정책 제안 중에 좋은 게 있으면 정부가 반영했으면 좋겠다.
네.
정책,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clears throat> 상식적으로 대통령이 이런 아주 조그만 기업의 뭐 대표 이런 게 연락처를 직접 줬다는 겁니다.
네.
이게 밑에 있는 비서나 뭐 수석 비서관도 아니고 대통령이 직접 줬다는 건데요.
네.
글쎄 대통령이 과연 이 회사가 최순실 씨가 만든 회사인 거 몰랐을까? 글쎄요, 이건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어제 그 미르재단 그리고 K스포츠재단의 대기업 출연과 관련해서 이승철 전경련 부회장, 이분도 상당히 그 국회 국정조사 당시에는 상당히 꼿꼿하게
네. 네네.
재벌과 대통령 편을 들었는데 이분도 혹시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막 쏟아내고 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당시에 대기업 출연은 마중물이고 정부 예산을 부으려고 했다.
네.
재벌은 그릇에 불과하다.
네네.
이런 얘기를 안종범 수석이 했다는 건데요.
네네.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계속 좀 추적해서 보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법원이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 앞에서는 이렇게 멈춰섰는데요.
네.
과연 김기춘 실장이나 조윤선 현직 장관한테는 법원이 과연 어떤 판단을 낼지가 좀 주목이 되긴 하네요.
네, 그렇군요. 조윤선 장관의 경우에는 영장실질심사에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걸로 알려지고요.
네, 네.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왜 엘리베이터가 안 오지? <laughs> 본인이 도착하면 엘리베이터가 딱 도착을 딱 열리고 딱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대기를 왜 안 해놨냐.
<laughs> 네네. 그러게요. 네. 네.
이런 불만 섞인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40여 년 동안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기 때문에요.
네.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네.